<laughs> 와, 힘 왜 이렇게 세? 와, 이 사이즈가 진짜 미쳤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형님들, 탑신병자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난주랑 다르게 진짜 딱 시간에 맞게 왔습니다. 자, 오늘도 시원하게 topwater 게임을 즐겨 주시죠. 바로 갑니다. 자, 형님들, 지금 같은 어, 이런 상류 포인트 이 루어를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에버그린 soft shell frog 계열로 된 걸로 힘있게 파워 낚시를 시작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가볼까요? 깜짝 놀랐어. 맞다. 그렇지. 그렇지. 아, 빠진 것 같은데? 빠진 것 같은데?
우와. 이야. <laughs> 와. 간사발이 했다. 자, 시원하게 또 topwater로. 어우, 씨. <laughs> 와. 와. 야. 자, 에버그린 샤워블루 soft shell 가지고 들어가기 전에 제가 시원하게 또 커다란 배스 시원하게 잡아가 버립니다. 야, 이거 뭐 사이즈 딱 보시면은 시원하게 또 나와줍니다. 사이즈 한번 재봐야죠, 역시 형님들. 근데 아, 네네네. 자, 시원하게 이렇게 배스 딱 잡아줍니다, 형님들. 요겁니다. <laughs> 여러분들 topwater 게임입니다. 좋습니다. 자, 제가 시작을 하자마자 또 soft shell로 topwater 게임을 시작을 했는데 한 사람 시원하게 나올 것 같아요. 이런 날은 여러분들 topwater도 좋지만 떼짱이랑 이 수중 부유물들이 많다 보니까 일반적인 stick bait라던가 buzz bait라던가 wake bait라던가 그런 걸 사용하기가 상당히 부담스럽단 말이에요. 저는 이런 frog, frog를 쓰게 되는데 원래 여태까지 제가 frog 낚시를 거의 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올해는 제가 형님들께 말씀을 드린 것처럼 frog 낚시나 여러 가지 다양한 낚시를 형님들께 보여드릴 예정이기 때문에 이 soft shell을 오늘 한번 시작을 해봤는데 시작하자마자 아주 시원하게 또 배스 한 사발이 나와주죠. 오십이였나? 오십일이었나? 그래서 맨 처음에 한번 캐스팅을 해주고, 이게 일반적으로 우리가 아는 에버그린 샤워블로즈, 샤워블로 시리즈랑 액션이 똑같이 나옵니다. 똑같이 나오고 walking 도독도 쓸 수도 있고 popping하는 액션도 줄 수도 있고 그런 거를 쓰다 보니까 제가 이거를 오늘 선택을 했는데 이게 오늘 맞아 떨어지고 있어요. 아주 좋게. 이제 두 번째, 세 번째 배스 뭐 아주 시원한 커다란 런커 배스 많이 나와주면은 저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할 때 약간의 팁이 있다면 frog를 썼을 때 빠르게 액션을 주는 것도, 우리가 제가 항상 액션을 주는 것처럼 빠르게 walking 도독 액션을 주는 것도 좋지만 오늘 같은 경우는 그렇게 세게 액션을 주지 않았어요. 일반적으로 파장을 주면서 이동을 하는 walking 도독이라던가 나의 존재감 여부만 배스들한테 보여주는 정도만 했는데, 우선은 이렇게 떼짱이나 shallow 최대한 연안 근방을 맨 처음으로 노려보는 게 좋아요. 지금 제 앞에 연안에 이런 떼짱들도 있고 배스가 은신하기 좋은 곳이 있기 때문에 바로 들어가지 않고 그래서 여기를 체크를 해보고 또 진입을 할 예정입니다, 우리 형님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그냥 walking 도독을 약하게 주면서 존재감 여부만 체크를 해주고 액션을 주는 거예요. 저는 뭐 이렇게 막 엄청 강하게 액션을 줄 필요도 없어요, 제가 볼 때는. 지금 오늘 배스 나온 걸 보니까.
연안에서 또 사냥하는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폭을 계속 늘려보면서 낚시해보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요 진입하기 전에 진입 지점 부분을 우선은 체크를 해봤고 반응이 없었기 때문에 이제 그나마 이제 진입을 한 다음에 조금 더 멀리 멀리 던지면서 반응을 한번 보는 겁니다. 지금도 전체적으로 액션을 제가 소프트 쉘을 액션을 주는 거 보면은 강하게 물을 미는 액션을 주고 있진 않아요. 오히려 그냥 로드 워크로만 그냥 뭐 dog walk를 딱 하면서 그냥 나의 존재감 정도랑 부담스럽지 않게, 오히려 이렇게 지금같이 어 약간 예민하다고 하면은 예민할 수도 있고 애들이 입장에서는 오히려 센 액션에 반응을 안 할 수도 있단 말이죠. 근데 배스를 잡았을 때 작은 액션, 작은 활동에 배스가 반응을 한 걸 보면 그게 하나의 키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면서 계속 한번 해봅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이 frogging을 할 때 대부분 시중에 나오는 게 십사 그램, 십 그램, 뭐 아니면은 뭐 더 무거운 루어들도 있지만 이 비거리에 아쉬움이 있어요. frog를 치다 보면은 조금만 더 던지면 배스가 나올 수도 있는데, 근데 에버그린 샤워블로즈 소프트 쉘 무게도 잘 날아가고 대부분 frogging이나 이런 낚시를 하다 보면 헤비한 낚시를 하다 보니까 약간 비거리의 아쉬움을 또 채워주고 dog walk이라던가 적당한 이 무빙, 무브먼트를 또 보여줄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제 멀리 던져서 가져오는 환경, 이 상황에서 배스한테 어필을 떠주고 깔끔하게 먹을 수 있게.
그 물 잠긴 hump 같은 거 보이지?
음,
돌 hump 그런 데 중에 또 분명히 있거든.
음, 좋지.
어, 오늘 배스 잡은 소감이 어떻습니까?
아, 지립니다. <laughs> 아, 오랜만에 진짜 몇 년 만에 frog 치는 것 같은데, 아, frog Black Rod 파워가 미쳤습니다, 형님들. 아, 다 뽑아버릴 것 같아. 와, 시원하게 피딩하네. 이런 포켓에서 시원하게 또 때려줄만 하는 거죠, 형님들. 피딩인 줄 알았네. 새가.
와우. 오케이. 왔다, 왔다, 왔다. 우와. 우와, 힘 왜 이렇게 세? 우와. 어디 감은 것 같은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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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배스 아닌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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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뭐야. 메기가 나왔네? 와, 힘이 왜 이렇게 세? 아, 여러분들, 와, 진짜 초대형이다. 와, 와, 이 사이즈가 진짜 미쳤습니다. 와, 메기가 갑자기 뭐가 팍, 팍 하길래 했는데, 와. 야, 한번 보겠습니다, 형님들. 와, 빵이 미쳤습니다. 와, 사이즈가, 야, 시원하게. <laughs> 와, 이거 힘이 너무 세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와. 제 블랙 로즈로 했는데 사이즈 한 번만 계측만 해볼까요? 배스가 안 나오고, 야, 굉장한 친구가 나왔는데 계측만 한번 해볼게요. 팔자, 팔자 가까이 될 것 같은데. 하... 계측만 한번 시원하게 한번 해보자. 아, 메기 이렇게 큰 것도 진짜 처음 잡아봅니다.
보자. 사이즈가 <laughs> 칠십이 넘어요. 칠십이. 시원하게 칠자 메기, 칠자 사이즈 메기가 아 시원하게 또 나와줍니다. 와, 힘 너무 세서 작살납니다. 탑신병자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frog 게임을 하면서 형님들께 보여드렸는데 우리 에버그린 샤워블로즈 소프트 쉘 가지고 오늘 낚시를 해봤고 stick bait도 좀 돌려봤는데 stick bait 반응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침 피딩 깔쌈하게 보고 날씨도 뜨거워지기 때문에 퇴근을 하러 가야죠. 자, 그러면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형님들은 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탑신병자 채널입니다.